꽃님들 안녕하세요. 여기 친구 소개로 지인네 집에 제라 구경 왔어요. 동구, 대구 동구인데, 와, 경치 보세요. 세상에. 완전 전 남향에 경치도 아주 앞이 확 트이고. 여기 앞이 저수지인가요?
금호강입니다.
아, 금호강. 저기 산책로 다리도 있고. 남향이라 이렇게 제라꽃이 아주 1년 내내 이렇게 꽃을 피운다 합니다. 아, 와서 보고 깜놀했어요. 와, 너무 이쁜 이들이 많아가지고 어쩔 줄을 모른답니다. 그리고 이 꽃도 너무 특이한 꽃이에요. 유튜브에서는 봤어도 선비스트,
싼버섯, 싼버섯,
선버스트.
스미션.
꽃이 세상에 그냥 주렁주렁주렁. 와, 베고니아, 팝콘 베고니아도 세상에 우리 집에서는 조금 피워주는데 여기는 뭐 주렁주렁, 여기 뭐든지 주렁주렁이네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팝콘 베고니아. 이렇게 행인으로 이렇게 걸어서 키우니까 햇빛도 햇살도 더 많이 보고 이렇게, 아, 너무 좋은데요. 제라 정원입니다. 제라 꽃길. 주인님도 마음이 천사 같아요. 이렇게 제라 꽃길이네요. 이렇게 꽃길만 걷고 사셨으면 좋겠네요. 세상에 이거 보세요. 제라가 이렇게 대품이네, 대품. 이렇게 샤피니아 미니종인가 봐요. 저렇게 꽃이 활짝.
와, 제라매니아님들이 왜 제라꽃을 그래 얘기하는지 여기 와서 보니까 세상에나 역시 제라입니다. 제라꽃이 이렇게 화사하고 베란다를 이렇게 화사하게, 아, 매일같이 아침에 눈 뜨고 나와서 이런 꽃을 보면 얼마나 행복하시겠어요. 반해가지고 어쩔 줄을 모르겠습니다. 아이고, 너무 이쁩니다. 너무 이뻐서 여기서 사진도 몇 컷 했습니다. 기념으로. 친구 지인네 집인데 친구하고 같이 따라왔다가 이렇게 제라꽃 구경 실컷 하고 갑니다. 꽃님들 오늘도 행복하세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